하나, 둘, 셋. 패딩 벗으시고요. 골라볼게요. 승창, 나보다 빠를 자신 있어? <laughs> 아, 승창아, 너 진짜 손에 많이 간다. 누나가 해줄게.
아니 안으로 집어넣. 아, 저 누나가 안에 집어넣는데?
밖으로 빼는 거야, 바보야.
아 그래요? 아니, 이거 넣는 거 아니에요?
이것도 빼는 거야. 아, 정말 손이 너무 많이 간다. 너 누나 없으면 어떡할래, 그냥.
아, 승종이 어디 갔어?
승창이 어디 있어?
승종이 진짜 어디 갔어? 찌동이랑 간 거 아니야, 근데?
저기 있는 거 같은데?
한승창!
한승창!
야, 승창아!
아우, 얘 또 진짜. 아니, 진짜 승종이.
야, 승종아! <laughs> 야, 한승종! <laughs> 한승종! 너 이럴 거야? <laughs> 한승종! <laughs> 아이, 지만 살려고!
아니.
야, 승창이가 진짜 멋이 없긴 해.
보드는 깐지 없으면.
승창아, 너 뭐 배달하러
진짜, 진짜. 야, 일단은 스키는 나는 같이 취급 안 하거든. <laughs> 야, 스키어는 따로 가세요. 그러니까 일단 못하는 애들 다 버리고 갈 거니까.
너요?
야, 이래서 스키랑 못 놀아. 그니까, 사람이 진짜 많네요. 앉아, 앉아,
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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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보디.
안전보디 부탁드릴게요. 알겠지, 특히 너. 네.
전화 방금 거 톡으로 보내줘.
아니, 얘들아, 나 김은지야.
알아? 어, 알아.
고.
야, 그만 무시해라. 아, 무릎 아파.
아, 너무 빨라. 아니, 쭉 갔다가 쭉 갔다가 해야 돼.
막내가 고생이 많다.
막내야, 너 고생이 많다.
야, 그래 대신 재롱은 우리가 부려주잖아. 어디? 어디? 야, 박잔디! 갑준아, 어디가? 갑준아!
괜찮아? 안 다쳤어?
어, 괜찮아.
잔디야, 괜찮아? 뭐야, 뭐야, 뭐야. 오빠 일로 와야 돼. 너무 크게 나와, 지금. 너 요즘 유튜브 욕심 있다, 자꾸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맛있네요.
어디는 중요?
언니, 쟨 더 큰 걸 기다려.
아, 이거였어?
먹어, 먹어. 아, 먹으래, 빨리. 빨리, 한 수저 빨리 한 입 먹어.
감사합니다.
어이.
준코?
이것도 찍는 거예요? 아, 그만 찍어. 핸드 부신다.
야, 얘 나한테, 야, 얘 반말 안 한다며!
승창아, 3살 연상 어때?
야, 3살 연상 어때?
이쁨 어때? 몸매 좋아 어때? 얘 지친 거 봐.
너 그거 내가 유튜브에 올린 거 우리가 오후 했던 그 노래 불러. 아, 노래 있잖아. 너 맨날 부르는 애창곡.
꿈속에?
그거 한번 보여줘요.
꿈속에 승창해줄게.
꿈속에 너를 사랑하나 봐. 아직 사랑했나 봐. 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난 또 설레었나 봐. 또다시 돌아오면 그렇게 다시 내게 와준다면 그때처럼 날
맛있어요.
네가 다시 사랑을 속삭이고 내가 비추는 그 길을 따라 같이 또 바다를 걷다 보면 밝은 우리가 서 있어.
야, 너 뺏겼어.
다시 열하는 기도.
와!
누나 신났다.
야, 잘 들어. 나를 동생으로만.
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마.
어. 야! 좋아 죽는데?
까분다고 하지마. 넌 내게 여자야.
뭔지.
안 되지?
한승창 GG 인정?
인정.